자, 지금 김문수, 한덕수 단일화에 대한민국이 시끄럽습니다. 난리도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5월 3일 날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되셨는데 이미 국민의힘의 지도부는 5월 4일 날 한덕수를 대선 후보로 정해놓고 이렇게 비공개로 5월 5일 일정을, 한덕수 일정을 우리 국민의힘의 지도부에서, 국민의힘에서 짜고 있었어요. 이거는 솔직히 잘못되는 거잖아요. 5월 3일 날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 됐는데 5월 4일 날 당에서는 이 짓을 했다? 이거는 거의 범죄 수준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국민의힘에 김문수, 나경원, 안철수, 홍준표, 한동훈, 이철우, 양향자, 유정복 후보님들은 돈 내고 경선을 왜 했어요? 애초에 국민의힘의 경선에서 대선 후보 정해지면 다음날 한덕수 대선 후보 밀어줄 것 같으면 왜 했어요? 그리고 한덕수 전 총리님이 진짜 대통령이 하고 싶고 하면요, 경선부터 나오셔야죠. 이거 잘못된 거예요. 경선도 안 나오고, 자 그럼 다 좋다. 당신 말대로 나라 일이 바빠서 못 나왔다 칩시다. 그럼 당신은 굴러온 돌이야. 자, 우리 당에서 12명부터 시작해서 8강, 4강까지 해서 결선 투표까지 해서 김문수 후보가 우리 당의 대선 후보가 되었어요. 그럼 당신이 무슨 슈퍼맨이야? 늦게 왔으면 최소한 염치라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자기가 경선 안 했으면 최소한 지킬 건 지켜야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를 맡겨놨어요. 대선 후보 된 하루밖에 안 는 김문수 후보한테 다음날 대선 후보 내놔라 그러는 게 어딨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 저는 김문수 끝까지 지지할 겁니다. 우파님들 잘 생각해보세요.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 안 한다 그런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단일화 한다 그러셨어요. 11일 전에, 아마 11일 전에 단일화 될 거예요. 한덕수가 양보해서 김문수 후보로 단일화 될 거야. 제 개인적인 생각이야.